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이십삼일 되겠습니다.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면서 세 번에 걸친 아들과 며느리의 인사를 했던 내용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희 어머니가 영면에 들면서 꼭 기억하게 했던 이야기 중에 제 머릿속에 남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먼저 항상 남에게 피해주는 일이 없이 살아야 한다는 말을 꼭 당부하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받으면 반드시 작더라도 감사의 뜻을 전달하는 말씀을 평생을 저에게 지적을 했습니다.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약 십여일간 집에만 계셨습니다. 그때 아들에게 요청한 것은 다리를 주물러 달라고 했던 말이 기억이 납니다. 하여 생각해보면 자식 나와 함께한 어머니는 기르면서 씻고 닦고 진자리 마른 자리 가려 기르셨던 어머니를 위해 우리는 무엇을 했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당신이 아파 몸져 누운 상태에서 겨우 다리 주물러 달라는 말이 전부였으니까요. 하여 칠십 세의 아들도 팔 힘이 없어 다리를 주물르다 보니 이미 다리는 두 다리처럼 굵어졌고 피가 순환이 안 되어 차가웠습니다. 그런데 다리를 주물르다 보니 워낙 두꺼워가지고 제가 주물르기는 너무나 힘이 들었습니다. 하자 어머니께서는 사내 자식이 그것도 못하고 라고 책망했던 기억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발을 주무르다 보니 어머니 발이 너무나 차가운 것을 느꼈습니다. 하여 제 손으로 어머니 발을 감싸 안고 보니 어머니 발톱이 너무 길었고 일부는 살속을 파고 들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여 제가 어머니 발을, 발톱을 깎아드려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깎아드렸습니다. 깎아드린 후 어머니께서는 제 발을 잡으시면서 네가 내 아들이 맞구나, 고맙다, 고마워 하면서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어머니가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 저하고 아침밥을 같이 먹습니다. 어머니가 몸져 누웠기 때문에 제가 오전에는 어머니를 돌보고 오후에는 요양보호사가 세 시간을, 그리고 이후에는 저희 가족이 퇴근 후에 어머니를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발톱을 깎아드린 두 번째 이튿날이었습니다. 자고 일어난 어머니 얼굴을 보니 자고 일어나 머리도 산발이고 얼굴도 개심치레하여 제가 어머니 얼굴을 오늘 세수를 해드려야겠다고 하여 온수물을 떠다가 어머니 세수를 해드렸습니다. 깨끗이 씻고 그리고 수건으로 물기를 닦은 후 어머니의 머리를 빗으로 가지런히 빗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 하시는 말씀이 저희 손을 잡고 네가 애 아들이 맞구나. 내가 아들을 참 잘 낳았어. 고마워. 고맙다. 라고 하시면서 눈물을 흘리시며 마지막 작별을 하셨습니다. 세 번째로는 가족하고 작별하는 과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상적으로 일을 끝내고 들어가면 어머니는 아들이 무사히 귀가할 수 있도록 기도를 하고 있어 집에 들어가면 어머니와 저는 손짓으로 인사를 합니다. 그날도 마찬가지로 저가 들어왔습니다 라고 했더니 어선 밥 먹으러 배고플 텐데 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아무런 말씀이 없었습니다. 밥을 드시자고 하니까 손짓으로 안 드시겠다는 의사표시를 해주셨습니다. 소주도 드시자고 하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안 드시겠다고 손으로 의사표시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밥을 먹고 난 후 어머니를 보니 어머니는 이미 침대에서 잠을 청에 들고 있었습니다. 저도 제 자리에 들어가 잠을 자다가 우연히 깊은 신음소리에 깨어보니 새벽 두 시 반, 세 시 정도가 됐습니다.
이때 어머니는 화장실에 갈 듯이 침대에서 다리를 내려놓고 있는 상태라서 화장실에 가시겠습니까? 라고 했더니 말은 못하시고 손으로 안 가겠다는 의사표시를 해 주셨습니다. 하여 머리를 들고 다리를 들어 침대에 편안하게 눕혀드리는 순간 머리 쪽에는 이미 땀이 흥건하게 고여 제가 수건을 닦아드리고 이불로 배를 덮는, 덮어드리는 순간 어머니 얼굴에는 형광등에 의해 빛이 반사되는 것이 있어 이게 무엇이지? 라고 확인한 결과 땀방울이 송글송글 맺혀 얼굴에서 목 쪽으로 머리 쪽으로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하여 간단히 닦아드리고 저는 다시 침대에 가서 잠을 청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집사람이 대신 휴식 휴무라서 저와 바톤 터치를 하고 제가 나가고 집사람이 있는 도중에 일어난 얘기가 되겠습니다. 제가 두 번째 손님을 태우고 나니까 집사람한테 급히 들어와야 된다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하여 집에 들어가니 어머니는 이미 운명을 하셨고, 제가 나가고 난 이후에 어머니와 저희 가족과의 대화는 이러했습니다. 전에는 물티슈로 땀은 닦아드렸으나 이번에는 왠지 온수물로 타월로 하여 닦아드렸다고 합니다. 깨끗이 닦아드리고 또 새로운 옷으로 갈아입히고 나니까 어머니께서는 고생했다, 가서 쉬거라 하여 어머니 곁을 떠나 잠시 누우려고 하니 애기야 며느라 이리 와봐라 하여 다시 급히 어머니 곁을 가니 어머니는 며느리 손을 잡고 하시는 말씀이 네가 내 며느리 맞지? 그동안 수고했다, 고생했다 라고 세 번에 걸쳐 말씀을 하고 작별을 하셨답니다. 이와 같이 세 번에 걸쳐 어머니께서는 작별을 고하면서 제가 남은 결론은 살아계실 때 부모님께 최고의 선물은 손발을 직접 주물러 주시고 세안과 머리 손질이 매우 중요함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